안녕하세요. 미니스타, 미니스타입니다. 오늘은 하티로, 수제 하티로 고기 토핑, 베이컨, 아니 베이컨 토핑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준비물, 아니 준비물 소개된다. 일단 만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화질이 안 좋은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베이컨 토핑입니다. 잠시만요. 네, 소리 좀 줄이고 왔어요. 이거예요. 만들어 볼 건데 수제 하티로 떠들어서 한마디 하고 왔어요. 수제 하티 영상 올렸죠? 아직도 많이 끈적끈적하긴 한데 괜찮아요. 하티가 없어서 하티도 사야 되고 천사점토 사야 되고 풀점도 사야 되고 수지점토 사야 되고 아이클레이도 사야 되는데 점토를 되게 많이 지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근데 아 맞다. 그 이거 있어요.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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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들리는 건 당신의 귀가 어찌 된 거입니다. 아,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래, 이뻐. 아이씨. 이렇게 좀 덜 섞이게 해주세요. 빨강, 아예 빨강색 덜 섞인 거, 그리고 하얀색, 아예 하얀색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빨강색은 좀 많이, 하얀색도 좀 많이. 덜 섞인 건 좀 사이사이에 들어갈 거니까 상관없어요. 얘도 손에 있는 거 좀 묻으면 되고요. 잠시만요. 네, 손에 묻은 거 좀 떼고 왔는데, 아, 화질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이쪽 반쪽은 잘 보이고요. 이쪽은 안 보여요. 이쪽이 좀 뭔가 잘못됐긴 했는데 아주 심하게 깨졌는데 잠시만요. 너무 시끄럽죠? 죄송해요. 티비를 꺼놓고 싶은데 부모님께서 보시기 때문에 마음대로 끌 수 없는 거고, 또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밑에 것만 베이컨 토핑이니까 작아도 상관없어요. 대충 깔아주세요. 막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또 덜 섞인 거 올려주시고 섞인, 아니 이제 하얀 색깔 올려주시고, 아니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올리시면 됩니다. 출처는 저희 거 같네요. 아, 출처는 저희 여러분들이겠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올리는 거니깐요. 이렇게 올려주세요. 저는 좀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에요. 좀 저는 하얀색을 많이 좀 올리는 것 같아요. 딴딴딴딴딴 딴딴딴. 손에 하티가 묻어요. 하티, 하티, 하티. 좀 반 잘라서 올려야겠다. 전체를 올리기 하고 남은 걸로 이렇게 올렸어요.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크기로 해주신 후 늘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베이컨이 아니라 고기 만드는 거예요. 아니에요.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제가 방법 알려드린, 세로로 자르면 베이컨, 이렇게 잘게 잘게 자르면 베이컨이 되고, 이렇게 단면으로 그냥 자르시면 고기, 그 돼지고기가 되는 거고요. 좀 돼지 소리 좀 많이 분 소리를 어, 많이 드신 분 돼지라고 하면 찔리죠? 죄송해요. 저도 찔려서 그래요. 네, 이렇게. 그래도 하티여서 갈라짐은 없네요. 소리가 많이 들리는 건 죄송하게 생각하네요. 전 세로가 이쁠 것 같아요, 근데 가로보다. 그러면 가로로 이렇게 늘려야죠. 한번 잘라볼게요. 단면이 이쁘, 단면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굳으면 이쁘게 나와요. 잘게 잘게 자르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고기 토핑 마치겠네요. 네. 남은 점토로 뭐 할까요? 버려야 할까요? 버리긴 좀 아까운 반딸기 토핑. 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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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이고 시끄러. 이렇게 하시고 이 이상하네. 괜히 했다. 이상으로 미니스타였습니다. 딴, 딴, 딴. 빠이빠이.